안녕하세요. 무비플러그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제는 영화배우 이천십오 년 이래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제니퍼 로렌스입니다. 그녀의 작품들을 엄선하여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몇 개 작품이나 알고 계실까요? 무비플러그와 함께 지금 만나보시죠. 먼저 엑스맨 시리즈의 불씨를 살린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입니다. 인류를 지배하려는 헬파이어 클럽의 수장인 세바스찬 쇼우의 음모를 막기 위해 씨아이에이가 찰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어릴 적 쇼우에게 살해당한 어머니의 복수를 하려는 에릭과 의기투합하게 됩니다. 그렇게 둘은 세계 각지를 돌면서 차별받는 여러 돌연변이들을 규합하고 미스틱을 포함해 엑스맨이라는 팀을 결성하게 되죠. 쇼우의 계획대로 미국과 러시아 간의 싸움이 시작되자 엑스맨이 나서 그들을 저지하는 데 성공하지만 인간들은 다시금 돌연변이에게 화살을 돌리게 되면서 서로 간의 불신이 깊어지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는 다 죽어가는 엑스맨 시리즈를 완벽하게 부활시켰다는 평을 받으며 당대 최고의 히어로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제니퍼 로렌스는 이 영화에서 미스틱 역할로 출연하게 됩니다. 자유자재로 변신하는 능력을 지닌 미스틱은 민첩성과 유연성이 뛰어난 캐릭터죠. 세계 최고 섹시 미녀에 선정된 그녀는 영화를 위해 긴 시간이 걸리는 분장도 마다하지 않는 과감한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속편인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와 아포칼립스로 영화가 진행될수록 그녀는 내용 전개에 있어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캐릭터로 나오고 월드박스 오피스 각각 칠억 오천만 달러, 오억 오천만 달러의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여 속편마저 흥행에 대성공하게 되죠. 올해에는 아포칼립스의 속편인 다크 피닉스의 개봉 예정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데이비드 오 러셀이 감독한 코미디 로맨스 매슈 퀵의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브래들리 쿠퍼와 제니퍼 로렌스 주연의 실버 라이닝 플레이북입니다. 어느 날 아내와 불륜을 저지른 직장 동료를 폭행하여 팔 개월의 병원 생활을 하고 나온 팻 솔리타노. 아내에게는 접근금지 명령 상태에 자신의 감정조차 통제불능이었죠. 정신병원에서 나온 후 친구의 집에 초대를 받게 된 팻은 친구의 처제인 티파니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남편의 죽음 이후 외로움으로 인해 회사 내 모든 직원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었는데 팻에게도 관계를 요구하는 티파니의 모습이 매우 부담스러웠죠. 쉽게 넘어오지 않자 티파니는 헤어진 아내와 재결합을 도와주는 대신 댄스 대회에 같이 나가자 제안을 하고 팻은 이를 받아들이며 영화의 내용이 흘러가게 됩니다. 영화 내에서는 티파니가 실력 있는 댄서이고 팻은 아마추어이지만 실제 춤에 소질이 없던 제니퍼 로렌스는 댄스대회 장면에서 어설프게 춤을 춘 반면 브래들리 쿠퍼는 아주 자연스럽게 춤을 췄다고 합니다. 실버 라이닝 플레이북은 제작비 대비 열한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월드박스 오피스 수익을 기록하였고 특히 제니퍼 로렌스는 이 영화를 통해 각종 시상식에서 많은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세 번째 영화는 조이 망가노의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하여 만든 영화 조이입니다. 실버 라이닝 플레이북에 이어 데이비드 오 러셀이 감독하였고 제니퍼 로렌스, 브래들리 쿠퍼, 로버트 드 니로가 주연이란 점이 같습니다. 이혼한 부모님과 전 남편, 할머니와 두 아이까지 떠안고 간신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싱글맘인 조이. 현실의 삶에 지쳐가던 어느 날 깨진 와인잔을 치우다 문득 미라클 몹이라는 획기적인 청소용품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제작에 돌입하게 됩니다. 전 남편의 소개로 홈쇼핑 채널 큐브이씨의 경영이사인 닐 워커를 만나게 된 조이는 기적적으로 홈쇼핑 방송 기회를 얻게 되지만 쇼핑 호스트가 방송을 망치는 바람에 크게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자신이 직접 쇼핑 호스트로 나서겠다며 다시 기회를 얻게 되는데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데이비드 오 러셀 감독은 실제 주인공인 조이에 대한 삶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자신의 상상력을 더해서 제작하다 보니 영화와 실제 내용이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 제니퍼 로렌스는 골든글러브 뮤지컬 코미디 부문 여우주연상과 틴초이스 어워드 초이스 무비에서 여자 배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제니퍼 로렌스의 에스에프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크리스 프랫과 호흡을 맞춘 패신저스입니다. 자원이 부족해지는 지구를 벗어나 백이십 년 거리의 개척 행성으로 떠나려는 초호화 우주선 아발론호. 그곳에는 동면 상태에 있는 오천이백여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순항 중이던 아발론호의 작은 결함으로 구십 년이나 일찍 동면 상태에서 깨어난 짐 프레스턴. 새로운 행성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을 거란 사실을 아는 짐은 절망에 빠지죠. 외로움이 그를 갉아먹던 쯤에 동면 장치에 잠들어 있던 오로라 레인을 보고 한눈에 반하여 충동적으로 그녀를 깨우게 되고 짐은 그 사실을 숨긴 채 오로라와 우주선에서의 삶을 보내게 됩니다. 패신저스는 동시기에 개봉한 우주영화 그래비티와 마션과는 달리 살아야 하는 이유가 아닌 삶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선택에 대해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제니퍼 로렌스는 패신저스에서 세련되고 지적인 작가 오로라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완벽주의적인 강박증에 휩싸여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한 그녀는 어설프지만 인간적인 짐의 모습에 매료되고 사랑에 빠지는 모습을 명료하게 보여주며 에스에프판 아담과 이브를 표현해냈죠. 이천십육 년에 개봉한 영화 패신저스가 만들어지기까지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천칠 년부터 제작을 계획했던 영화였고 주연 배우가 바뀌게 되면서 제작비가 올라가는 등 여러 비화가 있습니다. 영화 패신저스는 제니퍼 로렌스의 출연작 중 엑스맨과 헝거게임 시리즈를 제외하고 가장 큰 흥행을 거둔 작품이며 월드박스 오피스 수익은 삼억 달러에 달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 제니퍼 로렌스의 시그니처 헝거게임입니다. 수잔 콜린스의 동명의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하여 나는 전설이다를 감독했던 프란시스 로렌스가 메가폰을 잡은 액션 판타지 영화이죠. 미래 북아메리카 대륙의 캐피톨이란 중앙지역이 주변 십삼 구역을 식민지로 삼아 운영하는 파넴이라는 국가가 존재합니다. 캐피톨의 수탈에 시달리던 십삼 개 구역이 반군연합을 조직하면서 내전을 벌이지만 실패하게 되죠. 캐피톨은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반역협정문을 체결하게 됩니다. 매년 각 구역에서 남녀 미성년자 한 명씩 총 스물네 명의 조공인을 선발하여 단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진행되는 서바이벌 형식의 헝거게임 시행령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제칠십사 회 헝거게임에 참여하게 된 캣니스 에버딘과 피타 멜라크가 헝거게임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모두를 죽여야 한다는 게임의 룰을 깨고 동반 우승을 하여 캣니스가 캐피톨에 대한 저항의 상징으로 떠오르게 되는 것이 일 편 파넴의 불꽃. 캐피톨이 저항의 상징성을 제거하고 반란의 싹을 뿌리뽑기 위해 역대 우승자들만 참여시키는 제칠십오 회 헝거게임을 개최하여 게임 내에서 캣니스를 죽이자는 음모를 꾸미는 내용이 이 편 캐칭 파이어. 캣니스의 고향인 십이 구역이 스노우의 보복으로 폭격을 당해 학살이 벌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이에 분노한 캣니스가 진정한 저항의 상징으로 각성해가는 내용이 삼 편인 모킹제이. 캐피톨의 주력 군사기지를 봉쇄하여 승기를 잡은 반란군이 마침내 캐피톨 시가지에서 최후의 일전을 벌인다는 이야기가 마지막 사 편인 더 파이널입니다. 소설 헝거게임의 팬이었던 그녀가 주연 제의를 받았을 때 처음에는 영화의 어마어마한 스케일 때문에 망설였지만 이후 제의를 받아들여 금발머리를 어둡게 염색하고 기어오르기, 달리기, 전투기술, 활쏘기, 파쿠르, 요가 등을 연마하여 기대에 부응하게 됩니다. 제니퍼 로렌스는 파넴의 불꽃에서 오십만 달러에 계약했으나 이후 캐칭파이어에서는 스무 배나 많은 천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헝거게임 시리즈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삼 부작으로 제작되었으며 제작비 칠천팔백만 달러부터 많게는 일억 육천만 달러까지 사용하여 월드박스 오피스 최저치 육억 오천만, 최고치 팔억 칠천만 달러의 대흥행을 일으켰습니다. 다양한 영화들을 통해 세계적인 배우로 거듭난 그녀의 영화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엑스맨과 헝거게임 시리즈 이후로 그녀의 또 다른 대작의 탄생을 기대해봅니다. 영화의 선정 기준은 저희 무비플러그의 주관적 의견이므로 여러분들의 의견과는 다소 차이가 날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무비플러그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